내가 이 몸으로 무슨 일을 하면서 행동을 하고 이 세상을 살아가고 있잖아요. 근데 이 에고가 이 몸이 나라고 생각을 하니까, 이 몸이 한다고 생각을 하니까 무슨 일을 했을 때 완벽하게 해야 되고 현실에 맞춰가면서, 어, 그냥 현실에 맞춰가면서 현실에서 내가 머리로 판단을 했을 때 완벽하게 한다고 하면 이게 이상이 없을 거라고 얘가 착각을 하는 거예요. 근데요, 전혀 그것은 진짜 착각인 거예요. 무슨 일을 할 때 내가 이 몸을 움직일 때, 어, 그리고 무슨 액션을 취했을 때, 그거는요, 몸이 하는 게 아니에요. 마음이 하는 거예요. 마음이 몸을 움직이는 거예요. 그래서 현실을 보지 말고 마음을 봐야 된다는 뜻이 그건 거예요. 마음이, 그래서 내 마음에서 어떤 마음이 움직였길래, 어, 대구에 가서 이렇게 이렇게 현실에 맞춰가면서 분명히 컴퓨터가 고장이 나서 대구에 가서, 어, 합리적으로 모든 것을 다 각본으로 짜놨어. 그러니까 현실에 맞춰가지고 각본을 짜놓으니까 현실에서는 완벽한 세팅이 됐어요. 마음은 전혀 안 봅니다. 내 마음이 어떤 마음으로 현실에서 그렇게 완벽하게 세팅을 해놨는지를 그걸 볼 수가 있어야 되는데 내 마음은 다 놓쳐버린 거고 현실에서 맞, 현실을 맞춰버린 거죠. 내 마음은 하나도 안 봤어요. 그래서 그거는 뭡니까? 본래를 무시하는 마음이죠. 마음을 안 본다는 그 뜻이 본래를 무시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현실, 본래를 무시하고 있으니까 이 에고가 사는 거잖아. 에고가 내 뜻대로 하고 싶은 놈이 현실을 맞춰가면서 일을 딱딱 규칙적으로 그냥 정확하게 이것도 하고 이것도 하고 올라간 김에 이것까지 하고 머리까지 하고, 어, 올라간 김에 어차피 다 하고 와야지. 어, 어차피 해야 되니까 간 김에 오늘 시간 바짝 내가지고 그냥 해야지. 현실에서는 완벽합니다. 예. 근데 마음은 다 놓쳐버린 거죠. 어. 그래서 현실은 가짜인 거예요. 마음을 볼 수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.
마음이 어떤 마음으로 내가 어? 가서 컴퓨터를 고치고 미용실에 가서 또 이것도 하고 이것도 하고 이렇게 했는지 이 마음을 볼 수가 있어야 되는데 마음은 하나도 안 본 거죠. 그래서 그 마음을 내가 느껴보면은 나는 본래를 전혀 믿지를 않고 세상을 싸그리 그냥 무시하고 있는 그 마음이 내 뜻대로 하고 싶은 에고가 그냥 해버린 거예요. 그래서 그 에고의 에너지가 더 커져 버린 거예요. 그래서 누구나 다 그렇습니다. 그 사람의 하는 행동을 보면은요, 그 사람 이 몸이 하는 것 같지만은 몸이 하는 게 아니에요. 마음이 먼저 시켜서 몸을 움직이게끔 하는 거예요. 그래서 내가 상대방한테 무엇을 줬을 때 내가 그 사람한테 커피를 한 잔 줬다고 하지만은 그 커피가 현실에서는 커피지만은 내 마음을 준 거예요. 내가 지금 어떤 마음인지를 그 사람한테 준 거예요. 근데 그게 저도 처음에는 이 뜻을 몰랐어요. 마음 공부가 덜 돼 있었을 때는 그 뜻을, 그 뜻의 의미를 몰랐어요. 근데 내가 이제 마음이 닦이면 닦일수록 아, 모든 게 그냥 마음이라는 걸 그냥 알게 되는 거예요. 이 에너지가 나가니까. 에너지가 나가니까 그냥 훤히 그냥 보이는 거예요. 그래서 모든 게 그냥 그 사람 마음이 하는 거예요. 행동하는 거 보면은 그 사람 몸이 하는 게 아니에요. 그 사람 마음, 마음 에너지가 하는 거예요. 사랑받고 싶은 마음이 그냥 막 그 사람한테 지극정성으로 해요. 어. 인정받고 싶은 마음이 막 해요. 그냥 보통 다 그 마음이, 마음이 현실에서 그냥 일을 하는 거예요. 근데 우리는 그 마음을 안 보고 현실에서 해놓은 것만 보고 판단을 하는 거야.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. 어떤 마음으로 한지를 알 수가 있어야 되고 이 사람 마음이 어떤지를 그냥 내가 닦인 만큼 상대방이 그냥 보이는 거예요. 그래서 그 사람 마음이 하는 거예요. 마음 에너지가 막 돌아다니는 거예요. 마음 에너지가. 그래 어제 그 어떤 마음 에너지가 대구를 막 돌아다니는 것 같아요. 이제 느껴보면은. 이제 보이죠?
내 뜻대로 하고 싶은 마음.
보이죠?
예.
그래서 그게 진짜인 거예요. 내 뜻대로 하고 싶은 놈이 컴퓨터 고치러 간 그 핑계로 그냥 현실에서 정확하게 딱딱 각본을 짜놓은 거예요. 맞게 합리화를 시켜서.
맞습니다.
그래서 이 마음을 볼 수가 있어야 되는데 내가 어떤 마음이 대구로 가서 어떻게 이렇게 이렇게 했는지를 알 수가 있어야 되는데 그거는 다 놓쳐버리고 왜? 너무 두려웠어.
지 혼자 북치고 장구치고 다 한 거예요. 두려움도 지가 느끼고 내 뜻대로 하고 싶은 놈이기 때문에 그냥 두려운 거예요. 그걸 인정을 하고 소통을 했으면은 그냥 편안하게 일이 더 잘 돼서 그냥 다 하고 올 수도 있었을 텐데, 그때서는 현실에서는 어, 두려움을 못 느꼈지만은 이제 오기 시작하니까 나도 모르게 그냥 두려움이 뜨는 거예요. 그래서 내가 하는 행동을 보면은 어떤 에너지가 내가 지금 이런 일을 하고 있구나 하는 걸 내 스스로 알아차릴 수가 있어야 돼요. 아, 사랑받고 싶은 마음이 내가 지금 막 이렇게 하구나. 인정받고 싶은 마음이 또 이렇게 하구나. 어. 이걸 알아차리고 살, 살 수가 있어야 돼. 그래서 어떤 마음으로 하느냐가 제일 중요하고 거기에 에너지가 들어가 있지 않으면 그 자체가 그냥 사랑이 되는 거예요. 똑같이 무슨 일을 하더라도 인정받고 싶고 사랑받고 싶은 에너지가 들어가 있으면은 그거는 사랑이 아닌 거예요. 에너지가 있기 때문에. 근데 그 에너지가 없어야만 진짜 내가 그 사람한테 사랑을 주는 거고 내가 사랑을 쓰는 거예요. 어. 그래서 우리가 마음 공부를 하면 마음을 자꾸 느끼고 감정을 느끼라고 하는 게 느껴야만이 감정 에너지가 나가는 거예요. 나가야 되기 때문에 자꾸 느끼라고 하는 거예요. 그냥 에너지를 빼낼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. 무조건 느껴서 빼내는 수밖에 없어요. 어떤 감정이든지 다 느껴줘야 되고, 어, 그걸 알아차리고 인정을 해줘야 되고, 그래야만 에너지가 나갑니다. 근데 에너지가 정말 다 나가면은요, 기가 막히게 상대방 마음이 훤히 보여요. 아, 지금 이 사람 마음이 어떤 마음으로 지금 움직이고 있구나. 어떤 마음이 지금 이렇게 돌아다니고 있구나. 다 보입니다. 에. 그래서 사람이 아니라 그 사람 마음 에너지가 일을 하고 있고 그 사람 마음 에너지가 다니고 있다는 걸 알게 됩니다. 그것이 그냥 느껴지고 그냥 보여집니다. 내 마음이 닦이면 닦일수록 훤히 드러나고 보입니다. 네.